Big one of the man, I think is my boyfriend.
Oh, yeah.
Ah,
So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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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lo. Quoi que l'on dise, on sera solo. Quoi que l'on fasse, on sera solo. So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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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lo. Quoi que l'on dise, on sera solo. Quoi que l'on fasse, on sera solo.
That one.
어.
That one. That one.
어.
Because of the glasses.
안경.
선글라스. 안경 써서?
여기도 안경 썼는데.
Me too. Sunglass. Why he choose?
And the hat.
내 스타일 아니에요.
나도 마찬가지야.
영어로 얘기해야지. 저희가 우체국인가?
아, 여기가 우체국이었어.
어저께 설명했잖아.
나 와봤던 곳.
우체국도 돈 들어가?
사야지 편집은.
그렇지. 편지 보내는데 그냥 공짜로 보내주진 않겠지?
엽서 뭐 이런 거.
국제 발송이니까 좀 하겠다 가격.
그렇게 비싸진 않을 거예요.
그래도 편지인데.
뭐 하나 하고 가야지 그럼.
그래.
그럼 우체국 독박해야 돼.
우독 우독. 뭐 할까?
그거 어때? 외국인들한테 지민이의 남자친구를 찾아주세요.
아, 내 남자친구가 누구일지.
얼굴만 보고.
그리고 지민이 갈 때까지 남자친구 하기.
그래.
준호 형 표정 가만히 있기.
와, 근데 이거는 지민이한테 미안하지만 걸리면 기분 나쁜 거네.
왜요?
나는 걸리면 기분이 좋지. 아, 운명이구나 그냥.
아, 그러면은 준호 형이 그 사람한테 어필하겠지. 독을 먹더라도.
오.
어?
아니지, 역으로 따지면은 기분 좋아야죠. 돈을 쓰더라도 나는 여자가 있어 보이는 남자가.
아, 그러네.
그렇지, 그렇지.
아니야, 우리 무조건 돈이야.
뭐래?
어, 나 이거 빼야 돼 그럼.
어?
민규는 바로 얘기해.
싫은가 봐. 지목당하기 싫은가 봐.
보다.
아, 그래?
아, 바로 빼네.
싱글인 척 하고 싶어?
아니, 그게 아니고.
진짜 쓰레기다.
게임은 게임이지.
커플 팔찌를 버리네.
이거 평생 안 풀기로 약속한 거 아니야?
이거 풀면 봉인해제거든.
와, 풀었어, 풀었어.
와.
게임은 게임이지. 최대한 열심히.
반지는?
반지 상관없어.
어제 방정할 때부터 알아봤다.
Quoi que l'on dise, on sera solo. Quoi que l'on fasse, on sera solo. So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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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lo. Quoi que l'on dise, on
누구한테 그래? 저기.
그러면 지민이가 지목하고 지민이가 통역해서 지민이가 얘기해야 돼.
지민이가 외국인. 우리 여기 서 있자.
어쩔 수 없어. 너가 몸으로 하든 어떻게 하든 다 알았어.
처음에 걸릴 것 같아.
이분들 한번 여쭤볼게요. Excuse me.
Come here, please.
부부 같아, 부부 같아.
응.
어.
과연 알아볼까?
제발.
뭐라고 해야 돼? 뭐라고 해야 돼?
나서면 여기 고를 것 같아.
나서면
나서면 고를 것 같아.
나대면 안 돼, 나대면.
나서면 안 돼. 나서면 안 돼.
Pick one of the men. I think he's my boyfriend.
Oh, yeah.
Ah, yeah.
Quoi que l'on dise, on sera solo. Quoi que l'on fasse, on sera solo. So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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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lo. Quoi que l'on dise, on sera solo. Quoi que l'on fasse, on sera solo. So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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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lo. Quoi que l'on dise, on sera solo. Quoi que l'on fasse, on sera solo. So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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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lo. Quoi que l'on dise, on sera
You choose.
That one.
어.
That one.
어.
That one. That one.
어.
That one.
물어봐, 물어봐. 왜 그런지.
Why?
Why did you choose him? Why did you choose him?
Because of the glasses.
안경.
선글라스. 안경 써서?
안경 써서. 안경 써서.
안경 써서.
똘똘해 보여서.
안경 써서. 여기도 안경 썼는데.
Me too. Sunglass. Why he choose?
And the hat.
모자에 안경 쓴.
쳐다보지도 않았는데.
사람 좀 좋아, 좋아.
내 스타일 아니에요.
나도 마찬가지야.
영어로 얘기해야지.
아, 죄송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Thank you.
호치민 커플이야. 호치민.
Real my boyfriend.
My girlfriend.
인규야, 야. 여자친구 이렇게 하면 어떡해. 인규야, 네 여자친구 지켜야지.
지켜야지, 네가.
괜히 하자고 했어. 하자고 하면 걸리더라고.
네가 하자고 했나?
내가 하자고 했잖아.
자, 어찌됐건 네가 독박자. 네가 독박자.
야, 팔짱이라도 껴라.
네가 지민이 남자친구. 네가 지민이 남자친구. 지민이 남자친구.
아유.
어색해, 어색해.
이거 내가 좋아해야 돼 말아야 돼 이거 뭐지?
아, 근데 의외로 잘 어울리는데?
그래.
잘 어울려?
애기애기하다 둘이.
그래.
네, 팔찌 좀 주세요.
아, 팔찌.
네, 팔찌 주세요. 제대로 해야죠.
오늘부터 1일.
오늘부터 1일.
가시죠.
와, 아, 잘 어울린다, 야.
가시죠, 가시죠.
여자친구다, 여자친구.
잘 챙겨요, 오늘 나.
Get back.
<laughs> 보디 같다.
맞아, 맞아, 맞아.
이렇게 해주나?
보통 여기 제일 끝에 오는 거 아니야?
차 오는 쪽으로 안 하고 위험한 쪽으로 밀어내네.
차 오는 쪽으로
어색해. 연애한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아, 여기가 우체국이야.
와, 우체국에 뭐 별의별 게 다 있네.
아, 여기 시원하다.
와.
여기서 엽서 살까요?
그래.
인규가 내는 거지.
내가 됩니다.
지민아 골라봐. 예쁜 거.
오빠 나 부채 사줘.
부채?
무슨 색 좋아해?
나 보라색.
보라색?
나 보라색.
보라색?
야, 근데 전 남친이 자꾸 따라댕기냐?
질척인다 진짜.
아, 거는 별로 안 시원해.
누구세요?
아니야.
나 부채 전문가로서 이거보다 큰 거 사는 게 나아.
자기 보라색 big siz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쁘다.
오케이. 좋아, 좋아. 좋다.
내가 해줄게, 여보.
어? 여보래, 여보래.
여보래.
아우 시원하다. 아우 시원하다.
나는
빨리 골라봐요.
응. How much? Water?
진짜 덥다.
Two.
너와 있을 땐 내게 이거를 주고 싶은 사람한테.
쓰고 싶은 사람한테.
Thank you. 자기야 왜 거기 앉아? 나랑 앉아야지.
오빠랑 앉을까?
그럼 여기
일로 와.
아니 나
저쪽 따로 가서 앉아.
일로 와, 여기 자기야 일로 와, 여기 앉아. 자기 물.
현전이 보면 기절하겠다. <laughs> 저 놈들이 이러면서.
우리 이거 집 주소로 보낸 다음에 제일 늦게 받은 사람 그 다음 여행지에서 독 하나 하자.
좋아.
좋아.
숙소 독박.
좋아. 어. 그러면 인증은 어떻게 해?
인증 올려야지.
인증 집에서 딱 찍어서 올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상수 돈 그렇게 쓰는 거 맞네. 어? 아유, 좋네.
우리가 나눈 긴 시간만큼 늘어난 기대 어쩌면 당연할지도 몰라. 수많은 외침도 서로의 마음엔 닿지 못.